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초보자들도 많고 해서 드라이버의 기본 다시 한번 좀 되짚어 가면서 연습하는 법, 그 다음에 어떻게 치는 게 좋냐, 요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볼의 위치죠. 볼의 위치, 뭐 드라이버 샤프트나 뭐 어떤 스펙이나 이런 거는 그냥 쉽게 쉽게 그냥 보통 스톡 샤프트 많이 쓰실 테니까 7번 아이언이 150 나간다 그러면 S, 5S나 6S, 그 다음에 130 이하다 그럼 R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볼의 위치는 여기가 제일 좋습니다. 여기 보폭을 벌리고 발의 가운데가 이 헤드의 위치라면 왼쪽이 좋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볼을 약간 오른쪽으로 상체만 이용해서 살짝 기울인다 생각하면 되는데, 요즘에 또 추세가 이렇게까지 많이 안 기울이는 추세예요. 그래서 가볍게 가볍게 살짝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드라이버를 들고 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들어 놓으면 되고, 그 다음에 내리고 치시는 분들은 그냥 요 든 상태에서 이렇게 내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타점에 따라서 내가 안쪽에 맞는다 그러면 약간 이쪽으로 빼서 잡고, 바깥쪽에 맞는다 그러면 거꾸로 또 안쪽에 넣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사람들이, 초보들이 제일 못 치는 게 뽕샷이 되게 많아요. 탑볼은 거의 없어. 뽕샷이 많아. 그 다음에 되게 심한 슬라이스. 그 슬라이스나 이런 것들의 원인은 너무 위에서부터 찍어 치려고 그래서 그래요. 찍어 치려고 그런다는 얘기는 체중이 자꾸 스윙하면서 이렇게 온다는 거죠. 이렇게 온다는 생각을 가지니까 나도 모르게 찍어치게 되고, 자꾸 뽕샷이 나니까 점점 점점 티가 낮아져요. 그러면 더 찍어쳐. 더 찍어치니까 드라이버가 똑바로 갈 수가 없겠죠. 느낌 자체는 스윙을 해서 이쪽 오른쪽에서 친다고 생각하고 올라간 게 좋습니다. 오른쪽으로 친다고 생각하고 올라가서 회전을 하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 회원도 마찬가지인데 아이언은 잘 찍어치지 못해. 아이언은 맨날 올려치고 그러는데 드라이버만 신기하게 찍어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이 자꾸 생각해야 될 게, 스윙을 해서 이쪽에서 친다. 오른발에서 치고 스윙을 끌고 내려오지 마시고 이쪽에서부터 백스윙 top에서부터 먼저 그냥 후딱 쳐버린다. 치고 돈다. 요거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백스윙을 하실 때 올라갔던 곳, 내려갔던 곳, 요게 거의 비슷한 궤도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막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이런 느낌으로 볼을 치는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쳐볼게요. 볼의 위치는 여기고요. 뒤꿈치 가운데 놓고 클럽을 살짝 왼쪽으로 이동시킨 다음 올라간 대로 내려오고 여기서부터 치고 몸 다 돌려주고.
자, 이 정도로만 치면 뭐 이렇게 크게 문제 없이 필드에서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이런 기본을 좀 더 지나서야만이 이제 볼을 좀 더 세게 치고 좀 더 빠르게 휘두르고 이런 게 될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연습, 기초적인 거를 내가 잘 지키고 있는지 요거 좀 확인하시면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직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레슨과 컨텐츠 찾아뵐게요. 네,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